안녕하십니까. 고기를 사랑하는 고기 유튜버 고기탐험대 고탐입니다. 오늘은 예전에 사십오 일 정도 등심을 숙성해서 마블링 차이가 고기 맛을 좌우하는지 한번 알아보자고 했는데 그 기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등심을 가지고 어, 손질해서 한번 구워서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등심 먼저 손질을 하겠습니다. 어, 기간은 사십오 일이 훌쩍 지났어요. 명절 때문에 좀 바빠 가지고 거의 한 육십 일 가까이 됐습니다. 육십 일. 원래는 두 덩어리였는데 지금 이렇게 조각이 났습니다. 조각이 난 이유가 어, 먼저 영상을 찍었었어요. 찍었는데 영상 파일이 깨지는 바람에 오늘 새로 다시 찍게 됐는데요. 요 등심 중간에 있는 등심 요거 하나 손질해 가지고 오늘 두껍게 썰어 가지고 스테이크용으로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육십 일 가까이 숙성이 됐는데 뭐 크게 뭐 냄새가 난다든지 그런 건 없어요. 그냥 숙성된 냄새? 어, 그 정도예요. 그 정도고, 그때 이 등심을 숙성한 이유가 음, 마블링이 좋아서, 개월수는 오래됐지만 마블링이 좋아서 숙성을 한번 해봤는데 개월수 필요 없이 마블링이 좋으면 맛이 좋은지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숙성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확인을 해 볼 건데요. 요거를 도톰하게 한 장을 썰어서 스테이크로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센티미터? 어, 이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와우. 자, 요 한 덩어리를 구워 볼 건데요. 숙성이 돼서 그런지 고기는 되게 찰져졌어요. 찰져졌는데 보이시는 근막은 제거를 싹 하고, 근막 제거하고 옆쪽에 기름 이런 거 제거하고, 요 위쪽에는 거의 손댈 게 없고요. 네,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한 덩어리 스테이크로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구울 준비가 됐습니다. 구울 준비가 됐으니까 일단 밑간은 제가 그냥 시중에 파는 거 섞인 거 있죠. 요걸로 그냥 소금 간 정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소금 간 정도. 그 다음에 뒤쪽도 돌려서 좀 과하다 정도로 뿌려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소금 간을 하고 스텐팬이 달궈지면은 굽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팬이 어느 정도 달궈졌습니다. 기름 붓고 스테이크 한번 구워 보겠습니다. 기름은 여유롭게 부어 주시고, 자, 이제 한번 올려 볼게요. 자, 이 마블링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개월수 상관없이 맛이 다르면은, 마블링이 좋으면은 숙성을 하면은 맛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제가 궁금해 가지고 지금 어, 또 실험을 한번 해보는 건데요. 스테이크는 집에서 굽는 거랑 똑같이 구우시면 돼요. 자, 한번 뒤집을게요. 겉에 보이시죠? 마이야르 반응. 마이야르 반응 잘 나왔습니다. 또 한번 뒤집을게요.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좀 튀긴다는 그런 개념으로 구우시면 돼요. 처음에는 강한 열로 하다가 이제 겉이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서 많이 이제 바삭해지면은 그때는 불을 조금 낮추시고 이제 속까지 익혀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한 번 더. 불 좀 낮추겠습니다. 자, 또 한 번 뒤집고, 자, 한 번 더 뒤집을게요. 자, 이제 얼추 다 익은 것 같으니까요. 일단은 불은 끄고, 저 혼자 먹을 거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저 좋아하는 소금이랑 와사비만 준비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자, 이제 빼서 이렇게, 자, 다 익었고요. 상온에서 조금 한 오 분 정도 레스팅 후에 한번 잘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등심 스테이크 완성됐습니다. 오 분 정도 레스팅도 했고요. 이제 한번 썰어 보도록 할게요. 자, 썰 때 이제 중간에 기름은 제거를 하겠습니다.
떡심. 자, 한번 썰어 볼게요. 이제 이렇게 조금 질긴 부위죠. 양지 쪽. 자, 요렇게 썰었습니다. 보시면은 요 정도. 자, 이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얘기만 하면 맛있다고 얘기하는데 <laughs> 맛있어요. 맛있고요. 그 뭐라고 해야 되나? 한우에 기름이 많아서 느끼함보다는 되게 담백하고 고기의 맛을 정확하게 느낄 수가 있어요. 맛있습니다. 소금 한번 찍어서. 요 뒤에 새우살 부분, 새우살 부분은 와사비만 올려서 이렇게. 음, 정말 맛있습니다. 확실히 숙성을 하니까 상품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숙성하기 전에 숙성을 해서 제가 먹어보고 맛이 있으면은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조금씩 썰어서 보내드린다고 했잖아요. 제가 먹어보니까 충분히 음, 맛있어요. 그래서 어, 이 영상 보시고 댓글 달아주시면은 원하시는 분들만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많이는 못 드려도 한 다섯 분에서 한 열 명 사이 정도 제가 추첨을 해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보내드리는 고기도 이렇게 이 센티미터 정도로 두껍게 썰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영상 보시고 똑같이 한번 구워서 드셔보세요. 지방이 없는 소보다 지방이 있는 소를 숙성을 하니까 식감도 좋고요. 그 다음에 지방의 고소함도 있으면서 한우처럼 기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느끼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가성비로 따지면은 한우 제일 좋은 등급보다는 한 열 배 이상 차이가 나거든요, 가격이. 근데 가격 차이가 그래 나는데 이 정도 마시면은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저 혼자만 먹어서 죄송한데 맛있어요. 이제 요거 질긴 거 양지 부분, 확실히 양지 부분도 부드러워졌어요. 오늘 이렇게 음, 개월수는 많지만 마블링이 잘 나오는 거 제가 사십오 일 숙성을 해서 먹어보겠다고 얘기를 했는데 한 육십 일 정도 됐어요. 자, 오늘 이렇게 실험을 해보니까 개월수가 많이 됐어도 마블링이 좋고 그 다음에 고기 육질 자체가 좋은 거는 숙성을 해서 드시면은 일반 마블링 없는 것보다 훨씬 맛이 있다. 그거를 오늘 이렇게 알게 됐는데요. 그 제비추리랑 안창도 같이 숙성을 했었잖아요. 고경, 그거는 제가 다음 편에 그거 두 개만 이제 구이용으로 한번 구워서 먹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이렇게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숙성고기 이 탄으로 또 영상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